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동부 시간으로 2018년 11월 12일 제 월요일 제 해가 진 어두컴컴한 시간입니다만, 그렇게 시간은 7시 한 반 정도 되는데 굉장히 어둡네요. 한국은 뭐 당연히 그 다음날 지금 화요일 벌써 아침 9시 반 정도 됐네요. 저도 이제 오늘 하루를 다 마치면서 이제는 숙소로 가는 과정에 잠깐 맥도날드에 들려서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제가 묵상하는 것을 올리는 그런 과정에 또 잠깐 더 들렸습니다. 왜냐하면 와이파이가 잘 되지 않고 또 한국에서 로밍한 것도 데이터가 이 나라의 전화선을 대신 이제 빌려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 속도도 굉장히 좋지 않고 그 전혀 이런 작업하기에는 너무 안 좋네요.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차라리 여기 그 흔한 맥도날드 들어가서 있는 것이 훨씬 편하네요. 언젠가 제가 <clears throat> 미국에 잠깐 왔을 때에 그때는 정말 2, 3만 원 간신히 갖고 오고 잘못 제가 공항 안에 들어와서 <clears throat> 돈도 없었지만 환전이 못해서 간신히 제가 이제 미국을 잠깐 들어왔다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 하와이쯤에 가서 제가 잠깐 갔다가 나오려고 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인터넷에 연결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맥도날드가 굉장히 흔하면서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보다는. 한국은 무슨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먹는 것을 특별한 별식으로 생각하지만, 여러분도 아시지만 미국은 그건 별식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먹는 것이고 김밥같이. 또 저는 또 가리진 않지만 또 햄버거는 잘 안 먹습니다. 커피만 먹으러 잠깐 오거나 와이파이 때문에 들어오는 건데, 저같이 외국에서 이렇게 완전히 그죠? 이렇게 광야에서 아무런 어떤 기반 없이 살아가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정말 일불로 잠깐 지나가서 들리기 좋은 곳은 이것이고, 제가 차 하나 가지고 미국도 횡단할 때도 항상 이 맥도날드는 저같이 지치고 외로운 나그네 외로운 자들에게, 나그네 같은 저 같은 자들에게 휴식처를 제공하죠. 저렴한 돈으로 1불, 2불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갈 수 있는, 그러면서 또 컴퓨터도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저는 지금 <clears throat> 그런 자리에 와 있습니다만, 얼마 되지도 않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제가 미국에 와서 참 우리 같이 교제하는 예수님을 믿는 형제와 자매들은 얼마나 반가운 존재들입니까? 가족보다 가족같이 그죠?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카톡이라든가 어떤 매스미디어가 많이 발달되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소식을 전하는 것은 다 즐거운 일 아닙니까? 목사가 돼가지고 하루 일주일 동안 어디 갔나 어디 갔다 오는지도 모르고 설교할 때만 불쑥 나타나서 말이죠. 거룩한 척하고 쑥 들어가고 그런 것은 완전히 코미디언들입니다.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그건 성경에 그렇게 하라고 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일상을 함께 일상을 하면서 주님을 증거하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서로 울고 웃으며 같이 살아가면서 주님이 동행하는 것이, 주님은 예배 때만 딱 동행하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예배만 딱 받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그건 바로 귀신들이 하는 장난이지 않습니까? 공중권세 잡은 여자들은 딱 무슨 뭐 감동 줄 때 딱 주고 올라가고 마치 그 귀신들이 뭐 제사밥을 받아 먹듯이 그럽니다. 여러분 제 말이 이해 가십니까? 예, 정확하게 성경을 모르면은 모두가 다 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주간 이제 잘 마치고 여기 중요한 회의도 잘 끝나고 이렇게 잘 끝나서 제가 이렇게 좀 오늘 쉬면서 혼자 이렇게 <clears throat> 미국에 지금 맥도날드에 와 있으면서 또 그제 생각이 잠깐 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우리 그걸 제가 이 미국에 지금 맥도날드에 와서 커피를 한 잔 마신다고 이렇게 올려놨더니만 <laughs> 그걸 가지고 뒤에서 얼마나 나이 먹은 자들이 나이값을 못하고 그 말을 만들고 말이죠. 그 말을 전하는 자도 똑같이 그 말을 전하면서 비웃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는 어느 개인을 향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만 그러한 것을 향해서는 저는 반드시 성경적으로 아무리 사소한 것에도 저는 짚고 넘어가면 들을 자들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삶 속에서 저는 일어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제 방송하는 식으로 저는 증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광야에서 증거하다가 저는 사라지겠습니다만은, 그때도 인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니 그런 것을 즐거워했다고 해서 저들한테 제가 무슨 뭐 돈을 붙여달라겠습니까? 무슨 커피값을 달라겠습니까? 그건 일종의 그 서로가 교제하고 서로가 소식을 알리는 차원이지 않습니까? 1불짜리 커피를 지금 마시면서 쉬고 있고, 예를 들면 지금 여기 잘 왔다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게 그렇게 험이 되고 그게 그렇게 목사가 채통머리 없이 안 할 말입니까? 저는 같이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 또 통하는 사람이 어디 있는지 저는 몰라요. 그러나 누군가는 이 시대에 오픈된 이런 시대에 누군가는 접속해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광야의 소리를 통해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누가 듣든지 아무 상관없이 저는 계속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저를 불러줘서 이 치욕스럽고 더럽고 오염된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추악한 이 세상을 완벽하게 떠나는 순간까지는 저는 어떤 인간들에게도 굴하지 않고 사탄과 악한 영에 굴하지 않고 죽은 몸으로 저는 예수님을 증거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 또 그 생각이 나는 겁니다. 참 어이가 없다는 생각. 이런 그 어떤 말이죠. <clears throat> 정신적으로 거의 그 비정상 중에서 비정상적인 이런 자들과 같이 이 세상에서 복음을 같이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냥 모르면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리고 그 간섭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그런 생각이 좀 마음이 좀 철학 맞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커피 한 잔 마셨다고 목사와 선교사가 돼가지고 외국에서 그렇게 그렇게 궁색을 떠는 겁니까? 아니면 무슨 뭐 본인한테 무슨 내가 커피값을 보내달라고 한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빼딱하게 알아듣는 사람들은 꼭 그렇게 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런 사람 없어요? 예. 제가 3분 묵상을 아까 하는 것을 제가 처음으로 한번 지워버렸네요. 막 헉헉거리면서 묵상하는 걸 내 자신이 좀 민망스럽기도 했습니다만, 저는 그만큼 목사들과 같이 모인 세계 속에도 저는 어떻게든지 요령을 피워서 혼자 내가 묵상을 하며 내가 말씀을 증거하려고 하고 그런 노력하는 사람이지, 그곳에 얼빠지게 푹 빠져가지고 거기에 막 동화되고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거든요. 근데 아까 조금 이제 그 배경, 그 경치 사진을 찍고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또 이제 하다 보니까 일행이 산속으로 깊이 들어간 겁니다. 일단은 오늘 모임의 그 과정도 아마 그렇게 운동의 그 코스를 정했나 봐요. 그래서 저는 뭐 운동화 같은 거 준비 없이 그냥 구두를 신고 1시간 동안 걸었네요. 그 덕분에 잘 운동했습니다만 막 뛰어갔더니만 뛰어가면서 귀에다 막 대고 이렇게 그 묵상 3분 묵상을 한 거지 막 헉헉거리는 게 사실 듣기에도 좀 민폐를 끼치기는 끼쳤네요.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그것이 불편한 사람도 있었다면 아주 정말 제가 무릎을 꿇고 제가 용서를 구하지는 않지만 그냥 죄송하게 생각하니까요. 그런 저런 저런 이런 것들이 걸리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은 구독하지 않고 바로 광야의 소리를 탈퇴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안 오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질을 벗어나서 본질을 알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다른 거 가지고 자꾸 시비를 걸거나 그런 사람은 그 사실은 이 광야 사역의 협력자가 아니라는 걸 저는 분명히 알기 때문에 자기들 결단을 해서 본인들의 그 길을 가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런 차원에서 좀 민망스러워서 제가 일단 지운 게 처음으로 생겨버렸는데, 뭐 저희 여기에서는 자료를 있습니다만 제가 다시 들어보니까 좀 민망은 하긴 하네. 그러나 제가 뭐 거기다 대고 제가 헉헉거린 것은 그만큼 막 뛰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소리가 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해하지 말기를 바라고요. 또 그 중에는 또 좋게 항상 마음이 바르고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겸손히 낮아진 분들은 무엇을 전하더라도 다 걸러 듣습니다. 근데 본질이 아닌 것에 딱 건드리고 이게 뭐지 하면서 탁 튀는 사람에게는 이제 그런 사람하고 대화할 시간이 없어요. 본인이 그 집 스스로가 그것을 증거하는, 자증하는 거거든요. 물론 완벽한 사람은 세상에 물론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하루를 이제 다 마치면서 지금 on the way, 숙소로 돌아가는 on the way 과정에 참으로 아무도 아는 사람 없고 그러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요. 그래서 일정을 내가 굳이 서둘러서 갈 거 없고, 이 일정은 제가 한국에 이제 다음 주일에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만, 오늘 제가 공적인 일을 못 봐서 일단 내일 아침에 공적인 일을 볼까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서쪽으로 일단 날아갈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굉장히 싼 표가 나와 있어가지고 어차피 서쪽을 통해서 한국을 가기 때문에 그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를 반납하고 뉴욕으로 다시 갈까 뭐 여러 가지 지금 생각을 하면서 일단 여기 또 아는 목사님 댁에 수양관에 제가 잘 편하게 오늘 저녁에는 아마 머무를 것 같습니다만, 모쪼록 그 광야의 소리를 듣는 여러분들에게는 딱 하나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어떤 묵상과 광야의 소리를 통해서 올리더라도 그건 100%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식하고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연 만물을 보더라도, 바다를 보더라도, 석양을 보더라도, 구름을 보더라도, 하다못해 인간이 만든 비행기가 하늘을 올라가는 걸 보더라도 그 모든 것들은 저는 100% 내 중심에는 예수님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인식하면, 제가 어떤 묵상을 올리더라도 여러분들은 그것을 성경과 내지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관점에서 찾은다면은 그래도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그죠? 거부가지 않지 않겠나, 부족함이 많더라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취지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그 본질을 자꾸 벗어난 곳에서 어떤 그 중심을 갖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제 육신의 가족들이라도 그렇게 특별한 거 아니고서는 저에게 뭐 이래라 저래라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서로를 잘 알기 때문이죠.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그것을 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 있으면 어쨌든 방대한 양의 광야의 소리는 누구든지 인도함을 받으면 참고하면 됩니다. 모든 게 다 나와 있으니까요. 아마 이 광야의 소리를 충실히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사람들은 많은 것을 알게 되고 성경 많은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과연 나는 예수님과 나와는 어떤 관계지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성공한 것이고 광야의 소리의 그 의미와 이 땅에 지금 전해지는 그 목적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저록 모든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라고 끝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 은혜하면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어떤 것도 거기서 더하여질 수가 없는 거예요. 공중권세 잡은 이 사탄 마귀가 얼마나 세상을 속이고 공중에 내려와 있으니까 세상을 속이면서 예수 행세를 하고 휴거를 얘기하고 설명, 예루살렘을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이 자들은 완벽하게 공중권세 잡은 자들에게 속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니까 그런 행위를 하면서 여전히 그 교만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때가 어느 때입니까? 한 사람이라도 가족을 구원시키고 예수께 인도하심이 중요하지, 내가 혼자 예쁜 척해서 주님을 만나서 하늘나라고 무슨 뭐 그죠? 혼인식을 하고 무슨 결혼식을 하고 뭐 신방을 차린다는 이런 황당한 생각을 하고 있는 얼마나 기가 막, 지금도 예수 믿지 않고 죽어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없이 하는 거 좀 이제 어폐가 있습니다만 또 많은 영혼들이 이 땅에 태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지 우리는 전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묵상이든 우리가 봉사든 찬양이든 뭐 구역예배 셀모에 모이든 사람을 만나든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이 기동하고 생명이 원천이 흐르고 있다는 걸 명심하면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 모든 성경을 보시고 모든 것을 분별해야 됩니다. 예, 저는 잠깐 오늘 그 말도 많은 커피 한 잔 마시고서 얼마나 뭇매를 맞았던지요. 그렇다고 그런 자들이 단돈 1,000원을 후원 안 하냐? 안 합니다. 그런 자들은 예, 그런 얘기 할 게 너무도 많이 있고 너무 많은 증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말을 아낍니다. 왜? 그런 거 할 시간이 있지만은 지금 중요한 것은 한 영혼 잃어버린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방황하는 양들을 예수님 앞에서 함께 가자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성령 안에서 나의 묵상을 함께 나누면서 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그런 자들은 대부분이 믿는 행세를 하지만은 예, 주님과 같이 걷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는 현실을 보면서 오늘도 내 앞에는 맥도날드에 있는 일불 안 되는 싼 커피가 들려져 있네요. 여러분 모두에게 늘 검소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절제하고 자중하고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 놀라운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참된 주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고 예수님이 칭찬받는 종들이 되었어요. 첫째 부활 모두에게, 첫째 부활로 모두가 주님 앞에 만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꼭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이 밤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